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눈이 좀 많이 왔다고 합니다. 운전하시는 분들 운전 조심하시고요. 난희원 목요일 준비한 품종들 출발해 보겠습니다. 꽃 두 경을 달았습니다. 금화소 소개해 드립니다. 두 번째 아주 예쁜 신라 소개합니다. 세 번째 기부 서반 소개해 드립니다. 네 번째 옥로 종자목입니다. 다섯 번째 야호 소개해 드립니다. 여섯 번째 두화소심 일어라 세촉입니다. 일곱 번째 삼반호 소개해 드립니다. 여덟 번째 색감 예쁜 중합 중투입니다. 아홉 번째 서반 단엽 소개해 드립니다. 열 번째 말봉 삼반입니다. 금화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세촉에 꽃을 이경을 달았습니다. 잎길이가 24cm 이상, 잎폭이 1.1까지 나옵니다. 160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진촉 깔끔하게 금화소 무늬 완벽하게 정말 잘 나왔습니다. 전진촉 무늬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무늬 좋습니다. 정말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뒤쪽에 잎장 좀 잘린 부분이 있고 가장 뒷대입니다. 보고 계신 쪽이 그렇게 완벽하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엄마 쪽 무늬 이렇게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다가 이렇게 올해 정말 멋지게 무늬를 잘 틔웠습니다. 엄마 쪽도 이렇게 조금씩 흠이 좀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전진촉이 워낙 잘 나왔습니다. 전진촉 보시고 종자목으로 또는 전시회 준비작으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꽃을 이경을 달았습니다. 화려한 무늬에 꽃이 이경 달린 금화소 소개해드립니다. 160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뿌리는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이대로 전시에 갈 수도 있어서 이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구매하시는 분께서 원하시면 뿌리 위에서라도 보시고 그렇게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금화소 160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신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 촉에 이렇게 신화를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잎길이가 7cm 이상, 잎폭이 1 이상 나옵니다. 정말 예쁜 신라로 소개해드립니다. 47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보여드립니다. 화면이 좀 흔들리네요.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신라의 장점 그대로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깔끔한 잎장에 황색에 그리고 두툼한 잎장, 아주 좋습니다. 종자목으로 그리고 이대로 작품으로 가셔도 정말 좋은 난초입니다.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두 쪽 깔끔하게 잘 생긴 데다가 신화를 이렇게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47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멋지게 잘 배양되고 있습니다. 뒷대 뿌리 충분하고 전진 쪽 그리고 신화 쪽 이렇게 멋지게 자리 잘 잡아가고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또는 전시에 미리 준비하시면서 전시작으로도 키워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신라 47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기부수반 소개해드립니다. 기부 쪽에 수반 색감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두 촉에 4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0cm 이상, 잎폭이 0.8까지 나옵니다. 육질 탄탄하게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남해에서 산채되어 배양 중이던 난초입니다. 기부수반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신화를 올리는데 조금 밑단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또 이렇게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기부 쪽 색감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발색 한번 봐주시고요. 그러면서 육질이 예쁜 난초입니다. 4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뿌리가 좀 서운한 부분도 있습니다. 이쪽 신화 쪽에는 벌써 이렇게 뿌리가 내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보시고 종자가 예쁩니다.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가격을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4만원에 기부수반 소개해드렸습니다. 복륜복색 옥노입니다. 옥노 두 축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0cm, 22cm 이상, 잎폭이 1까지 나옵니다. 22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 촉입니다. 종자목으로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한 두 촉으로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멋지게 복륜복색 한번 피워보십시오. 두 촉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면서 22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보겠습니다. 전진 쪽 뿌리 깔끔하게 예쁘게 이렇게 잘 배양되었고 뒷대 쪽도 역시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충분히 세력 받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목대도 아주 잘 여물었습니다. 깔끔한 뿌리에 예쁜 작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옥노 종자목으로 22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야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무늬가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색감 예쁘게 잘 발색이 되었습니다. 전진으로 한쪽 소개해드립니다. 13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3cm 이상, 잎폭이 9에서 1까지 나옵니다. 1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호 소개해드리면서 이렇게 점 같은 게 조금 있습니다. 이 부분 감안하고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호 전진으로 한촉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현재 이렇게 세 가닥입니다. 뿌리까지 소개해 드리면서 야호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13만원에 뿌리까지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1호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새촉입니다. 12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16cm 이상, 잎폭이 1.2까지 나옵니다. 앞에 이렇게 두 쪽은 깔끔하고 뒤에 한쪽은 조금 예쁘진 않습니다. 이 부분까지 소개해 드리면서 종자로 소개해 드립니다. 자기 좋습니다. 건강합니다. 그러면서 뿌리가 보시는 그대로 아주 좋습니다. 탄력 지금 제대로 받아가고 있는 1호라로 소개해 드립니다. 종자목으로 세촉 1호라 12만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까지 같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구매 한번 해 보십시오. 1호라 소개해 드렸습니다. 3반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그대로 육질이 좋습니다. 그러면서 무늬가 전체적으로 예쁘게 잘 든 3반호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쪽입니다. 전진 한쪽으로 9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2cm 이상, 잎폭이 0.7까지 나옵니다. 뿌리 이어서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가닥수 충분히 좋습니다. 워낙 무늬가 단정하고 예쁘게 전체적으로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육질이 좋은 난초입니다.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상처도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충분히 보시고 구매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전진입니다. 전진으로 한 촉 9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전체적인 장모습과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중합 중투입니다. 한 촉에 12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15cm 이상, 잎폭이 1까지 나옵니다. 예쁘게 압이 잘 들었습니다. 중합으로 무늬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색감과 신록도 예쁘게 잘 어울립니다. 육질 한번 봐주시고요. 좋은 육질에 중합 중투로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이 폭이 1까지 나옵니다. 자기 예쁩니다. 전진으로 한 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촉에 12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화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세력 좋습니다. 신화 쪽에 이렇게 벌써 뿌리 내림이 있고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가 깔끔합니다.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종자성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권해드립니다. 중합중투 한 촉에 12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서반 단엽입니다. 서반 단엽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에 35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5cm 이상, 잎폭이 0.8까지 나옵니다. 단엽 이렇게 확대해서 단엽에 라사지와 그리고 좋은 육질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단엽 서반 단엽입니다. 기부 쪽에 서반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서반 무늬 확인해 주시고요. 뒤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쪽에도 서반 무늬 이렇게 멋지게 잘 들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잎쪽에도 서반 무늬 이렇게 들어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서반 단엽입니다. 멋지게 한번 키워보셔도 될 그런 종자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35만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뿌리 가닥수가 이렇게 세 가닥입니다. 뒷대뿌리입니다. 뒷대뿌리 세 가닥이고 전진촉은 아직 뿌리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새롭게 자마를 달아 올리면서 뿌리가 다시 나기도 하니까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멋진 난초입니다. 서반단엽으로 소개해드리면서 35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까지 소개해드립니다. 종자 놓치지 마시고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소개해드렸습니다. 말봉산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한쪽에 양쪽으로 신화를 달았습니다. 한쪽에 신화 두 개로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무늬 한번 보겠습니다. 신화 쪽에 무늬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크게 발색되진 않았지만 무늬 나온 거 확인해 드리면서 이렇게 약간의 벌레 먹은 거 이렇게 잎장이 좀 상한 부분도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충분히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한쪽에 신화 두 개 이렇게 9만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7cm 이상, 잎폭이 1까지 나옵니다. 작이 좋기 때문에 무늬를 충분히 세력 받아가면서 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종자목으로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내년에 다시 올라오는 신화부터 무늬 멋지게 뽑아 한번 보십시오. 종자목으로 구매하시기는 자기 정말 좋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말봉산반 소개해드리면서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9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